안녕하세요. 오늘 펀핏과 함께 운동을 진행하게 된 이의련 트레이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탄력감이 있고 이쁜 허벅지 라인을 만들 수 있는 운동들을 한번 같이 진행해 볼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저희가 스트레칭부터 시원하게 쭉 하겠습니다. 다리 편하게 살짝 벌려주시고 우선 고개부터 그대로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확실한 스트레칭으로 몸을 가볍게 혈액순환을 쭉 돌릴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깍지 껴주시고 양손 위로 쭉 밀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구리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쪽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내리시고 뒤로 깍지 껴볼게요. 가슴 넓게 열어주시고 시선과 가슴을 살짝 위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한쪽씩 쭉 돌릴게요. 시선도 같이 쭉 돌리시는 거 잊지 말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날개뼈와 어깨 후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상체 마지막으로 어깨 위에 손 살며시 얹혀주시고 넓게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두 번만 더, 셋, 한 번 더 시원하게 쭉. 자, 반대로 날개뼈 어깨 쭉 회전, 둘, 셋, 넷. 좋습니다. 자, 이번에 간단하게 다리 스트레칭 바로 가볼게요. 우선 종아리부터 뒤꿈치는 팔자가 되지 않게 일자로 쭉 빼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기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꾹 누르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부터 발목 잡고 무릎이 벌어지지 않게 바로 옆에 나란히 세워주시고 중심 잡을 수 있게 편하게 팔 살짝 빼주셔도 되고 배꼽 힘주시고 앞에 허벅지 쭉 늘릴게요. 뒤꿈치를 엉덩이까지 최대한 누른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살포시 반대쪽 배꼽 힘, 중심 무릎 붙이고 뒤꿈치 엉덩이까지 최대한 꾹 눌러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았어요. 자, 그대로 다리 모아주시고 무릎 펴고 천천히 등 최대한 일자로 핀 상태에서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뒤쪽 허벅지 다 늘어났다 싶을 때 그냥 편하게 힘 다 풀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올라오셔서 발을 이번에 V자로 뒤꿈치 붙이고 앞꿈치 열어주시고 다시 똑같이 쭉 내려갈게요. 이렇게 발을 저희가 포지션 했을 때는 뒤쪽 허벅지인데도 조금 더 바깥쪽 위주로 쭉 늘어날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 반대쪽 앞꿈치 붙이시고 뒤꿈치 넓게 열어주시고 그대로 등 일자로 내가 배꼽을 허벅지에 붙인다 생각하면서 down, down, down 쭉 이번에는 안쪽 허벅지와 종아리 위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았어요. 마무리는 다리 넓게 벌리시고 그대로 옆으로 쭉 내려가셔서 허벅지 내전. 무릎 확실히 밀어주시고 뒤꿈치 밀고 앞꿈치 쭉 뒤로 당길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쭉 넘어갑니다. 근육이 놀라지 않게 너무 확 찢어버리지는 마시고 살포시 천천히 지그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자, 첫 동작은 저희가 심박수 살짝 높일 수 있게 lying bicycle을 바로 한번 같이 해볼 거예요. 그대로 저희가 편하게 천장 보고 누울 건데 누우신 상태에서 저희가 다리는 90도, 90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허리가 절대 붕 떠 있으면 안 돼요. 최대한 꾹 눌러주시고 다리는 무릎을 항상 골반 위에 꼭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 다리가 떨어지는 순간 허리에 힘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내 몸 안쪽으로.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저희가 이제 자전거 탄다 생각하시고 골반 꾹 눌러주시고 아랫배도 힘준 상태에서 넓게 돌릴게요. 절대 아래쪽으로 돌리지 말고 위쪽으로 돌린다 생각하셔야 돼요. 배는 기본적으로 계속 잡아놓고 허벅지로 넓게 쭉 굴리겠습니다. 턱은 항상 당겨두시고 시선은 살짝 발끝을 계속 바라봐 주세요. 턱이 들리면 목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자, 이 상태에서 허벅지 조금씩 지금 느낌 올 거예요. 자, 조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랫배 꾹 누르고 여덟, 아홉. 자, 10번만 더. 하나, 둘, 셋. 쭉 혈액순환 돌리고 열도 좀 높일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그대로 조심히 일어나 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side step wide squat예요. 다리 편하게 모아주시는데 여기서 살짝 팔자로 가겠습니다. 자, 그대로 저희가 양손 깍지 껴주시고 오른쪽으로 나가셔서 그대로 와이드 스쿼트. 다시 가운데 팔자 유지, 반대쪽 꾹 앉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바깥쪽으로 시원하게 밀어주세요. 허벅지 내전. 그렇죠. 다시 쭉 앉고 저희가 안쪽 허벅지 살 진짜 콤플렉스잖아요. 그쵸? 얘를 무릎을 시원하게 열어줘야 안쪽 허벅지가 늘어나면서 근육이 탄탄하게 이쁘게 탄력감이 생겨요. 여섯, 일곱, 불안하면은 스텝 그냥 편하게 밟고 그 다음에 앉으세요. 여덟, 아홉, 시원하게 앉고 열, 앉을 때 등 절대 말리지 않게 가슴 항상 들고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안쪽 허벅지 확실히 느낌 올 수 있게. 넷, 다섯, 다섯 번만 더 힘내시고 여섯, 배꼽 힘 강하게 항상 유지. 일곱, 세 개 더. 하나, 화이팅. 두 개. 자, 마지막 한 번. 세 개, 제자리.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엔 저희가 이제 바로 뒤쪽 허벅지 stiff leg deadlift. 자, 여기 셀룰라이트 저희 정말 많잖아요. 그쵸? 숨길 생각하지 마시고 운동을 해서 up을 꼭 시켜야 돼요. 자, 제가 이 동작은 옆모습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발 사이는 우선 좀 가깝게 고관절보다 좀 더 짧게 잡아주시고 무릎을 절대 뒤로 다 이렇게 밀어두지 마세요. 그냥 편하게 내가 딱 서 있다 생각하시고 양손은 허벅지 위에 살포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저희가 쭉 밀면서 상체가 그대로 그냥 앞으로 나란히 등이 말리지 않게. 자, 이 상태에서 뒤쪽 허벅지가 시원하게 늘어날 거예요. 그때 엉덩이를 다시 제자리로 쭉 밀어내면서 짜주세요. 강하게. 다시 밀고 늘어난다. 배 힘주고 요렇게. 일어날 때 절대 가슴 먼저 들지 마시고 여기가 쭉 늘어났기 때문에 엉덩이로 그대로 들어 올릴게요. 다시 쭉 내려가셔서 그대로 up. 다시 쭉 밀게요. 밀게요. 그대로 up. 자, 조금만 더. 뒤쪽 허벅지 최대한 늘리세요. 최대 이완. 그대로 up. 어깨 말리거나 등이 말리지 않게 가슴은 항상 살짝 들고 있다 생각하시고, 자, 5개만 더. 최대한 늘리고 한 템포 멈추고 그대로 up. 하나. 다시 꾹 누를게요. 그대로 up. 둘. 쭉 최대한 늘린다, 늘린다, 늘린다. 셋. 두 번 더. 늘리고 뒤로 밀린 엉덩이 힘으로 들어올릴게요. 두 번. 마지막 한 번. 늘려서 3초, 2초, 1초. 제자리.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plié 스쿼트. 골반 넓이 정도로, 자, 여기선 중심을 좀 잘 잡아야 돼요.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내 몸의 중심 뱉고 뒤꿈치를 쭉 들게요. 요렇게 딱 잡아주시고 그대로 천천히 앉아보세요. 열어주셔야 돼요, 확실히. 그리고 그대로 up. 요렇게 올랐을 때 안쪽 허벅지 엉덩이 딱 힘주시고 다시 앉아서 up.
호흡 들이마시고 그대로 up. 자, 이거 많이 할 필요 없어요. 대신 중심 잘 잡아주셔야 돼요. Up. 다시 쭉 앉아주시고 up. 최대한 앉을 수 있는 만큼 등 말리지 않게 가슴 들고 오케이, 조금만 더. 그대로 up. 다시 올라와서 안쪽 허벅지 엉덩이 쭉 잡고 4개만 더. 하나, 중심 조금만 더 집중하시고 둘, 두 개만 더. 집중력 높일 거예요. 셋, 마지막 한 번. 내가 안고 그대로 올라온다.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근력 운동은 seated side walk인데 정말 간단해요. 의자가 완전히 저희가 뒤에 의자 있는 거를 다 앉지는 마시고 살짝 한 이 정도만 걸쳐 앉을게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번. 이때 허리가 너무 눌려있지 않게 배에서 탄탄하게 딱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우선 오른쪽부터 하나, 둘, 하나, 찍고 하나, 둘, 하나, 찍고 하나, 찍고 바로 연결. 그렇죠. 자, 이거 하면서 지금 여기 허벅지 쪽, 여기 힘 많이 들어갈 수 있게. 그렇죠. 가볍게. 조금만 더 힘내세요. 여기 지금 엄청 불타고 <laughs> 있을 거예요. 자, 화이팅! 마지막이니까 조금만 더 힘낼게요. 자, 딱 세 번씩만 더 왔다 갔다 할게요. 하나. 자, 이제 두 번씩 더. 오른쪽 찍고 왼쪽. 자, 한 번씩 더. 오른쪽, 왼쪽. 여기서 3, 2, 1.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엄청 많이 올라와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근사하게 저희가 여기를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태어낼 수 있게 편하게 우선 누울게요. Lying scissor kick이거든요. 저희 다리가 그냥 가위라 생각하시고 앞뒤로 좀 왔다 갔다 하고 그대로 옆뒤로. 이거 할 때도 중심이 발이 골반 바로 위에. 내려갈 경우 허리가 무리가 될 수 있어요. 배 꾹 누르시고 자, 여기서 그대로 그냥 후. 앞꿈치는 멀리 쭉쭉 뻗어주세요. 내려가는 거에만 집중하지 말고 확실히 끌어당기는 거에도 집중. 그렇죠. 앞꿈치 뻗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저희 종아리하고 허벅지도 힘이 확 한번 잡힐 거예요. 그대로 쭉. 하나, 세 개씩만 더. 둘, 오케이. 두 번 더. 셋. 턱 내리시고 시선 발끝 바라보시고 넷. 오케이. 자, 여기서 잠시 멈추고 이번에는 옆옆으로 살짝 벌리셔서 앞에서 뒤로. 발 떨어지면은 훨씬 더 힘들어지니까 골반 바로 위에서 최대한.
턱 유지. 내리신 상태에서 후, 발끝 이쁘게 계속 포인트 5번씩. 하나, 둘, 허리 뜨지 않게. 셋, 허벅지 쭉 탄탄하게 잡고 계세요. 넷, 한 번씩만 더. 앞에서 뒤로 모아주시고 무릎 구부리셔서 릴렉스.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에 했던 거는 크게 타는 느낌보다는 진짜 딱 조여지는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들 거예요. 자, 이제 저희가 첫 번째 세트 끝났으니까 물 조금씩 드시고 60초 후에 저희가 바로 세트 두 번째로 찾아뵐게요. 자, 휴식 시간 좀 가지셨나요? 지금 심박수 그리고 허벅지 상태는 좀 어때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괜찮은 것 같기 때문에 다들 괜찮으시죠? 자, 이제 저희가 두 번째 세트 바로 연결해서 가볼게요. 첫 번째 동작 같이 lying bicycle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편하게 누워주셔서 자, 여기서 저희가 굴릴 때 무릎을 항상 그냥 내 몸 안쪽으로 내가 당겨둔다 생각하시고 허리 뜨지 않게 아랫배 꾹 누르시고 그대로 쭉 넓게 자전거를 약간 천장 쪽으로 무조건 탄다 생각하세요. 다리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떨어질 경우 너무 힘들어지고 내가 내 몸으로 약간 허벅지를 계속 끌고 당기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천장 쪽으로 높게 내가 굴린다. 발끝도 편하게 쭉 빼주시고 자, 여기서 조금만 더. 하나, 둘, 턱 항상 내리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5개씩 더. 하나, 둘, 첫 운동이니까 페이스 조절. 넷, 다섯. 오케이. 편하게 붙이셔서 릴렉스. 그대로 조심히 일어나 볼게요. 자, 바로 저희가 이어서 side step wide squat 갑니다.
우선 팔자로 뒤꿈치 딱 붙이시고 깍지 편하게 껴주셔서 오른쪽부터 쭉 와이드, 반대쪽 와이드 하실 때 안쪽 허벅지 쭉 확실히 내가 늘린다는 느낌이 있어야 운동이 되는 거예요. 넷, 다섯, 등 말리지 않게 등은 일자로 쭉 빳빳하게 여섯, 일곱, 그대로 깊게 안고 여덟, 다시 쭉 아홉. 항상 뒤꿈치, 앉을 때도 뒤꿈치, 올라올 때 뒤꿈치. 하나, 조금만 더, 둘, 셋, 넷. 자, 딱 네 개만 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다섯, 넓게 열어주시고 여섯, 3초, 2초, 1초 쭉 올라오셔서 반대쪽도 3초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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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뒤쪽 허벅지 stiff leg deadlift 가볼 겁니다. 발 사이는 한 이 정도 간격, 너무 멀리 가지는 마시고 딱 일자로 무릎 절대 뒤로 밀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딱 이렇게 허벅지 살포시 그냥 손은 허벅지 앞으로. 자, 엉덩이 뒤로 쭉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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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허벅지 늘어났다 싶을 때 엉덩이 제자리로 쭉 하나. 다시 깊게 뒤로 쭉 밀고 후. 등 절대 둥글게 말리면 안 되고 최대한 일자로. 셋, 쭉 뒤로 밀고 up, 넷, 다시 내가 민다 민다 민다. 다섯, 최대한 밀어서 뒤쪽 허벅지 텐션, 엉덩이 앞으로. 여섯, 쭉 깊게 가세요. 일곱. 자, 이거는 사실 크게 스쿼트만큼 힘든 건 없어요. 여덟, 딱 집중해야 될 게 뒤쪽 허벅지 쭉 아홉. 여기 깊게 밀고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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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자, 다섯 개만 더. 한 템포 잡고 한 개. 들이마시면서 내려가셔서 올라와서 후. 두 개. 자, 세 개 더. 쭉 세 개. 가슴 먼저 절대 들지 마시고 서두르지 마세요. 네 개. 마지막 3초 동안 최대한 늘리세요. 3, 2, 1. 제자리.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plie 스쿼트 갑니다. 한 골반 넓이 정도로 몸의 중심이 1순위예요. 최대한 넘어지지 않게 딱 잡고, 자, 그대로 쭉 앉아주시고 up. 이거는 앉을 때 무릎을 벌려야 중심이 훨씬 더 잘 잡혀요. 무릎을 모으면은 절대로 중심이 안 잡힐 거예요. 다시 앉아주셔서 up, 셋, 그렇죠. 그냥 살짝 내가 주저앉는다. Up, 넷, 다시 다운, 다섯, 화이팅! 쭉 올라오시고 여섯, 조금씩 흔들릴 거예요. 그래도 최대한 집중하시고 일곱, 근육이 지금쯤 피로감을 많이 느낄 거예요. 여덟, 안전하게 집중력 높일게요. 아홉, 자, 화이팅! 열, 자, 딱 5개만 더 할 수 있습니다. 꾹 누르고 한 개, 가슴 들고 앞에 보세요. 두 개, 그렇죠. 자, 다 같이 힘 모아서 세 개, 두 번 더, 두 개, 마지막 한 번, 내가 안고 올라온다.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seated side walk 거의 다 끝났어요. 딱 두 가지만 더 하면 됩니다. 살짝 의자가 살짝 뒤쪽에 있다 생각하시고 앉아주셔서, 자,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이에요. 하나, 찍고, 둘, 찍고. 절대 일어나면 안 돼요. 계속 똑같은 높이로 유지. 가서 찍고, 그렇죠. 느려지지 않게, 그렇다 해서 빨라지지도 않게 일정적인 속도. 엄청 허벅지 타는데요, 지금. 자, 다들 저와 같은 마음일 거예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 자, 네 번씩만 더. 하나, 찍고, 왼쪽도 끝까지 하나예요, 지금. 자, 이제 두 번째 찍고, 왼쪽 찍고, 두 번씩 더. 세 개 찍고, 올라오지 마세요. 찍고, 오른쪽. 자, 왼쪽. 그리고 가운데서 멈추세요. 3, 2, 1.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저도 살짝 올라오긴 했던 것 같아요. 인정은 할게요. 자, 이제 거의 다 했으니까 마지막 lying scissor kick, 다리 가위라 생각해 주시고 넓게 그냥 쭉 타이트하게 잡아준 상태에서 우선 앞뒤로 포인트 해주시고, 그렇다 해서 발가락에 너무 강하게 힘을 주지는 마시고 골반 딱 위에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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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턱 항상 내려주시고, 카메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 다리가 사실 지금 좀 떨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떨릴 거예요. 배에서 최대한 각도 이쁘게 잡아주시고, 자, 4개씩만 더. 하나, 둘, 떨리는 건 운동을 잘 한 거예요, 지금. 한 번씩 더. 오케이. 자, 다리 내리지 마시고 버티세요. 옆옆으로 마무리 갑니다. 살짝 벌리시고 후, 후. 자, 다리 떨어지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훨씬 더 힘들어져요. 골반 바로 위에서 유지.
자, 5번씩만 더. 하나, 그렇죠. 둘, 떨리는 다리 내가 컨트롤하는 거예요. 셋. 자, 힘내시고 2번씩만 더. 2개. 마지막 한 번. 왼쪽, 오른쪽. 오케이. 다리 모으셔서 안전하게 구부리시고 릴렉스. 오케이. 자, 어지럽지 않게 천천히 일어나 주세요. 항상 누워서 운동할 때 저희가 일어나잖아요. 그 이후에 절대 급하게 일어나지 마세요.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자, 오늘 저희가 이쁜 허벅지 라인을 위해서 같이 운동을 해봤는데 지금 굉장히 탄탄할 거예요. 제가 그건 정말 장담해 드릴 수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열심히 하셨다면은 지금 얘가 탄탄해지고 정말 이쁜 허벅지 라인이 이제 되는 과정을 저희가 천천히 같이 걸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정말 저와 같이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운동으로 또 꼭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